네, 그러면 5번은 이제 지수법칙, 조금 복잡한 지수법칙이 되겠죠. 혼합한 거. 네, 어렵지 않습니다. 네, 천천히 하나씩 계산하면 됩니다. 곱하기 a 세제곱 b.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먼저 요거부터 처리해 줍시다. 요거부터 처리해 주자고요. 그러면은 여기 a 위에는 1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 괄호 바깥에 있는 지수를 한 번, 두 번 곱해 주는 거야. 그러면 a의 2제곱, b의 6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의 세제곱 써주시고, 자, b 위에는 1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수 법칙, 자, 요 a제곱과 a 세제곱을 계산할 건데 지수끼리 더하는 거죠. 그래서 2 더하기 3, 그래서 5제곱. 그 다음에 b에, 자, 요 녀석과 요 녀석도 더해주는 거야. 6 더하기 1, 그래서 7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 a의 제곱, b의 4제곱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a, b의 세제곱이 있습니다. 아, 참고로 여러분, 자, a의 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a의 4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요 곱하기부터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 무조건 순서가 요 괄호 바깥에 거듭제곱이 있는 패턴, 요거를 먼저 계산하셔야 돼요. 요 괄호 위에 거듭제곱이 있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먼저 항상 계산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a 세제곱 곱하기 a 4제곱 곱하기 a 제곱의 4제곱과 같이 있을 때 있잖아요. 이때는 요거부터 곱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그 괄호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괄호부터 이렇게 괄호 위에 거듭제곱 있는 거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첫 번째야. 요거 꼭 명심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첫 번째. 첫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문제로 가셔서, 자, 제일 먼저 요거부터 처리합시다. 요거. 자, 여기 2를 여기에다가도 곱하고 여기에다가도 곱하는 거예요. 그럼 a의 4제곱, b의 8제곱이 되는 거예요. 요거 곱했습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자, 이제 뒤에 거 처리할 거야. 자, 그럼 먼저 요 3을, 자, 마이너스를 3번을 곱하자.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b 위에 1이 있고요. A 위에 1이 있기 때문에 3을 여기다 곱해주면 b의 세제곱, 3을 아래다가도 곱해주면은 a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이 앞에 있는 연산기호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보통은 괄호를 다시 쳐줍니다. 안 쳐줘도 되는데 보통은 쳐줘요. 안 헷갈리라고. 자, 그럼 이제 계산합시다.
자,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그래서 뿔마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분수니까 이렇게 합시다. 자, 분모는 이제 요 녀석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녀석 써주시고, 자, 분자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을 곱할 건데, 자, A는 그대로 써주시고, 자, B는 지수법칙. 여기 8개와 여기 3개가 곱해져서 총 11개. 이럴 때는 우리 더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8 더하기 3. 그래서 B의 11제곱이 되는 거예요. 11제곱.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약분을 해줄 건데, 자, 밑에 A가 세제곱, 그러니까 A가 3번 곱해져 있고요. 위에는 4개가 곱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A를 3개를 지워주면 위에도 똑같이 3개를 지워주겠죠. 그러면 위에는 A가 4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A가 하나가 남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풀어 써주시면은, 자, 다시 풀어 써주면 다시 갈게요. 자, 여기다가 뭐 풀어 쓸게. 자, 밑에는 A의 세제곱은 A가 3번 곱해져 있는 거야. 그리고 위에 A 4제곱은 A가 4번 곱해져 있는 거야. 그리고 B는 11개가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약분, 약분, 약분 해주면 A가 하나 남는다는 얘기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A, B의 11제곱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3번으로 갑시다. 3번. X제곱, Y의 제곱, 나누기 x세제곱, y의 4제곱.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건 나누기가 아니라 요 거듭제곱, 요 괄호 바깥에 지수가 있는 패턴, 요거부터 항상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 요렇게 지수끼리 곱하면은 x의 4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y 위에는 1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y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시고 뒤에 거는 분수 형태로 바꿔줍니다. x3, y의 4제곱 분의 1 이렇게 이제 바꿔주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수 형태로 쓰는 거야. 자, 분모에 x세제곱, y의 4제곱을 분모에 써주시고 분자는 x4제곱, y제곱을 써줍니다. 자, 그럼 이제 약분을 해줄 건데 잘 보셔야 될 게, 자, 밑에 x가 3개를 지웁니다. 그 위에도 x를 3개를 지워주시면은 위에는 x가 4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가 위에 남을 거야.
X세제곱은 x가 밑에 3개가 있는 거고요. x4제곱은 x가 4개가 위에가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분, 약분, 약분하면 위에 하나가 남죠. 그거를 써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거꾸로 밑에는 4개가 있고 위에는 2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위에 2개를 약분해 주시고 밑에도 y 2개를 약분해 주면은 밑에 y가 2개가 남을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y제곱분의 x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4번 마이너스 a, b의 제곱의 세제곱 나누기 a 세제곱 b의 제곱. 자, 요렇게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나누기가 아니라 요 지수, 요 거듭제곱 요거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요 괄호 바깥에 있는 지수 요거를 먼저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먼저 마이너스를 세 번 거듭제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a 위에는 1이 생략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b의 6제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지만 굳이 맨 앞에 있을 때, 요 마이너스가 맨 앞에 있을 때는 괄호를 쳐줄 필요가 없죠. 네, 그래서 이때는 괄호를 치셔도 되고 괄호 안 치셔도 되고, 네, 상관없습니다. 자, 나누기 a 세제곱 b 제곱인데요. 자, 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자, 뒤에 있는 녀석들이 전부 다 아래로 내려가게 돼요. 자, 이렇게 내려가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마뿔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분모는 a 세제곱 b제곱, 그리고 분자는 a 세제곱 b 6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a 3개 약분, 밑에 a 3개 약분, 그러면 완전히 다 사라지고요. 그러면 마이너스하고, 자, 위에 6개 중 6개고 밑에 2개가 있거든. 그래서 b를 2개 지우고 위에도 2개를 지우면 위에 b가 4개가 남겠죠. 이렇게 남고요. 자, 아래가 아무것도 없을 때는 1인데요. 네, 분모의 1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마이너스 b의 4제곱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